좋은신문TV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크리스찬 리포트의 이능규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 직전 증경 총회장단 아, 회장을 지내신 안명환 목사를 모시고 몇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 우리 교단에서 그래도 가장 건강하고 건전한 목사님으로 김동건 목사 또 그리고 안명환 목사 이 두 분을 누가 추천해서 진주까지 가긴 그렇고 그래서 수원 우리 안명환 목사를 찾아왔습니다.
아이고, 난 부끄러운데, 뭐 그렇게 차, 찾아오십니까?
예.
뭐 헛일도, 헛일도 없는데.
아유, 요즘 근황은 어떠십니까?
매일 행복해요.
행복해.
예.
하여튼 뭐 우리 안명환 목사는 늘 행복하고 기도 많이 하시는 목사로 소문났는데 요즘 김동건 목사께서는 건강 괜찮으세요?
아이고, 참 청청하세요.
아, 정정.
아주 참, 참 존경스러운 분인데요.
예.
청청하십니다.
우리 교단에 어떻게 보면 그분이 이렇게 좀 뭡니까? 어, 법통으로 이제 길, 길잡이 역할을, 향도 역할을 담당하신다 이렇게 보는데,
법통이죠. 아유, 법통이죠. 예, 법통이죠. 뭐든지 그분에게 우리 교도문에 대한 물어봐야 되는데, 요새 젊은 사람들은 물어보지 않고 자기들이 제일 법통인 줄 알고 하더라고요.
예. 이제 그 회의 때 보면은 어르신이 좀 젊은 사람들 염려해서 이렇게 좀 말이 노인이니까 많으면 그걸 싫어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싫어해도 다들 나이 먹으면 다 좀 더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건데, 뭐 자기들은 안 늙나?
음. 네. 근데 요즘, 요즘 또 김동건 목사께서 무슨 한국 지도자협회,
그거 이해해야지. 예, 한국 지도자협의회 아이, 대표회장으로 되셨더라고.
어,
이번 그 3.1절 기념 예배 때에서 28일 날 기독교회관에서 예배가 있어서 거기 저도 참여하려고 합니다.
네. 그 한국 그 지도자 협의회가요, 상당히 저 전통도 있고 권위가 있는 단체인데, 예.
오래됐지, 오래됐어요. 예. 권위가 있어요. 예.
아마 한기총이나 무슨 한교총보다 예, 지도자 협의회가 그러니까 예.
여긴 지도자 협의회죠. 예, 목사님들만 주로 예, 총회장 출신들.
예.
예.
그럼 안명환 목사께서 뭐 맡았습니까? 거기서?
그냥 회원이죠, 뭐. 나도. 가면.
이사도 안 들어가고.
그래서 가봐야 알지.
야.
예, 뭐 떠도는 소리는 뭐 그런데 가서 실제로 뭐 거기 이사했다고 해서 뭐 특별한 것도 없고 그냥 가서 우리 선배 목사님이 회장이 되니까 옆에만이라도 앉아주는 것이 의전과 예절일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음. 아, 그거 힘이죠. 그 건강 괜찮으세요?
누구요?
안명환 목사.
아, 나는 행복하다니까요, 요즘.
음, 대단하십니다.
예, 조금 전에도 여기 교회 갖고 노라고 노동했습니다.
음.
화단. 나는 황해노회에서 총회장 되지 않았습니까?
예.
되고 이제 총회장 이제로서 사회 볼 때 황해노회하고 분리청원해 갖고 소련회 만들지 않았습니까?
예.
어떻게 보면 내가 만든 거지 사실은.
예.
그러고 지금까지 왔어요.
그게 이제 그- 그런데 이제 그 목회가 총회장 지내신 다음에 그 징크스가 희한하게도 아주 안 좋은 명성이 많은데 그 참 안명환 목사나 김동건 목사 이 두 분은 어, 뒤가 영 뭐 깨끗해가지고 혹시 무슨 비결이 있나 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10년이 넘네. 10년 됐네. 아, 비결은 그저 깨끗한 거죠. 뭐.
예. 그 만약 앞으로도 나오는 총회장들한테 좋은 전통을 물려주는 그런 증경총회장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증경총회장들께서 존경받는 그런 총회 그리고 그런 전통을 물려주는 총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명환 목사 오늘 만나 뵙고 어, 주신 이 말씀이 우리 총회에도 좋은 영향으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신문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